안녕. 피아노타일 오늘 끝장나는 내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제가 그동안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가지고 많은 곡들을 또 받았거든요. 이제 다 같이 시작해볼까요? 시작! 민망하네. 나 혼자서 집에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민망하네요. 봐주시는 거 맞죠? 지금 보고 있는 거 맞죠? 네, 잘 지켜보세요. 할게요. 지금 손 좀, 땀 좀 닦자. 손가락에 땀이 나가지고 못하잖아. 시, 아테네 유적 시작! 엄마, 왜 이리 어려워졌나? 미치겠다. 다시. 너무 어려워졌어요. 제가 그동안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가지고. 고개를 이래 움직이니까 잘 되네. 고개를 움직이니까 진짜 피아노 치는 것처럼 잘 되네. 신기하다. 많이, 많이 잘해졌죠? 그동안 많이 연습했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많이 연습했잖아. 이렇게 고개를 떨면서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. 아, 어려워라. 우후. 아! 미치겠다. 아. <clears throat> 단풍 왈츠. 또 고개를 떨어봐야겠다. 헉, 와, 굉장히 어려워요. 미치겠다. 이 방심하면 끝장이잖아요. 손가락 하나라도 틀리면 죽잖아요. 엄마 손가락 떨려라. 심장 떨려라. 미치겠다. 아, 미치겠다. 미치겠다. 미치겠어. 엄마야, 엄마야. 엄마야, 엄마, 엄마. 아, 아. 잠시만. 아, 좀 쉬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떨려가지고. 근데 너무 잘하네. 오늘따라 너무 잘하네. 너무 자랑스럽다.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.
너무 떨린다. 어, 근데 이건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진짜 피아노 연주하는 기분 들어요. 너무 좋아요. 게임하는 기분이 아니라 뭔가 내가 예술가가 된 느낌이에요. 아, 보너스 타임이다. 엄마야! 탬버린 들다가 이거 못했다. 아, 나. 어, 나쁘지 않아? 엄마야! 방심하다가 이래 됐네. 저희에게 별 다섯 개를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엄마야, 헉, 모르고 별로라고 눌렸네. 미안해. 재밌게 했는데 미안해. 모르고 별로라고 했어. 미안. 너무 잘하고 있다. 끝장 깨자. 잘하고 있어. 이건 더 쉬운데 아까보다? 이제 이 정도, 이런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. 오, 어려워지네. 끝이 없노. 빨리 끝나자.
아유, 어렵지도 않고 막 이러니까 재미가 없네. 좀 어려워야 재밌지. 이 정도로 날 죽이겠다는 생각을 하냐? 아유, 비참해라. 이제 나 방심하면 안 되잖아. 아, 좀 끝나라고! 지겨워. 어렵지도 않은 주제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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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지- 재미, 아, 어렵지도 않은 거 질질 끌다가 사람 지루한 틈을 타서 이렇게 죽게 만드네. 아, 한 판만 더 해보자. 아, 씨. 아, 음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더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근데 아까 전에 질질 끌다가 죽은 내 모습이 너무 슬퍼요. 어떡해요? 어쩔 수 없지. 안녕.